마스크 착용은 필수입니다. 마스크 미착용 시 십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네, 방금 조천읍 사무소를 지났고요. 어, 저는 이제 다음 다음에서 이제 하차를 하겠습니다.
이번 정류장은 조천회생정류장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조천체육관입니다. This stop is Jochen Transit Station, Jochen Right Town Office.
저는 이제 이번 말고 다음에 조천체육관에서 하차를 해서 조천체육관 버스 정류장에서 이제 하차를 하면 삼백 미터 정도 그 조천 만세동산이 떨어져 있습니다. 음, 제주 버스터미널에서 음, 일곱 시 십 분에,
이번 정류장은 조천체육관입니다.
십 분에 출발을 했기 때문에
다음 정류장은 조합주택입니다. 올레 십구 코스로 가실 분은 이번 정류소에서 하차하시기 바랍니다.
한 오십, 한 이, 사십, 한 이 분 정도, 어, 가 소요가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네, 여기는 조천체육관 버스 정류장이고요. 저기 저 앞에 보면 횡단보도가 있습니다. 어, 거기서 건너가면 바로, 어, 여기 이제 조천 운동장이고요. 어, 오른쪽은 조천 운동장이고 왼쪽은 저게 조천 체육관입니다. 이제 서로 이제 마주보고 있죠. 저 앞에 이제 있는 게, 음, 조천 체육관. 버스에서 내려서 오른쪽으로 이제 횡단보도 하나 건너고 또 여기서 이제 저 앞에 십팔 코스를 하고 오셔가지고, 어, 십팔 코스를 하고 오시면은 나오셔가지고 바로 우측에 이제 버스 정거장이 있습니다. 거기서 타고 나가시면 되고요. 제주 시내에서 올 때는 저 왼쪽에 길 건너에 버스정 조천체육관 정류장에서 내리시면 되고, 십팔 코스 끝내고 나갈 때는 여기 바로, 어, 정류장에서 제주 시내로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가 조천 만세동산이고요. 이 정거장 이름은 이제 조천 만세동산이 되겠습니다. 조천 만세동산 성역화 공원. 이제 법정사 항일운동이 있고요.
여기는 법정사는 이제 천백도로 넘어가다 보면, 음, 그쪽에 있습니다. 이 법정사가 저기 한라산 둘레길 이 코스죠? 일 코스가 천하숲길이고 이제 이 코스 시작점입니다. 한라산. 그 다음에 이제 조천 만세운동. <clears throat> 이게 저기 천구백십팔 년 법정사 스님을 중심으로 선도교의 교도와 지역주민 등 사백여 명이 시월 육, 칠일 중문 주재소를 습격 방화 전소시켰던 삼일운동 이전 최대 규모의 단일 투쟁으로서 일제 경제 침탈에 대한 제주도민의 항일 투쟁이며 국권회복의 운동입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조천만세운동은 천구백십구 년 삼월 이십일일부터 이십사일까지 조천 지역에서 일 차는 미밋동산, 이게 만세동산이죠. 이에서 사 차는 군중들을 동원할 수 있는 조천 장터를 이용하여 항일 만세시를 전개, 제주인들에게 민족의식을 일깨우고 이후 제주지역에 벌어지는 항일운동의 모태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해녀 항일운동, 천구백삼십일 년 삼십이 년 걸쳐 구좌, 성산, 우도의 해녀들을 중심으로 해녀들의 생존권을 침해하는 일제와 해녀조합의 항거한 투쟁입니다. 이는 여성 집단 최대 규모의 어민 투쟁이면서 공동체적으로 대처한 천구백삼십 년대 항일운동으로 총 이백삼십팔 회에 걸쳐 연인원 만 칠천여 명이 일제 식민지 약탈 정책에 저항한 항일운동입니다. 여기는 이제 삼, 저 위에는 삼일운동 탑이 되겠고요. 네, 저는 조천 만세동산에 이제, 에, 도착을 해서 조천체육관에서 내려서 이제 입구에서 그냥 지나갈 수가 없어서 또 만세동산의 성역화 공원 관련해서 이제 예, 소개를 좀 드리고, 어, 가는 게 우리 저 순, 선현들에 대한 예의가 아닐까 이제 그런 생각을 좀 해서, 어, 영상을, 어, 촬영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조천 만세동산 입구고요. 이렇게 좌우에 입구가 있고, 그 다음에 제 뒤에 보면은 이제 아주 커다란 탑이 하나 서 있습니다. 우측에도 제 머리 뒤에도 있고요. 내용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